월요일 출근. 아니, 출근해서 먹으려고 사과랑 계란 도시락 싸놨는데 까먹고 그냥 나왔어요. 이 속상.
음료는 자리로 가져다 드릴게요.
그리고 그러면 날짜랑 제출 날짜랑 현재 원장 검사만 저렇게 적어놓으세요. 나오는 것만 해도 다 나와야 돼요. 안 나오는 거 어떻게 안 나오는 것도 있어요.
퇴근하고 이제 집에 왔는데 진짜 오자마자 너무 배고파서 아까 사온 호두과자 바로 몇 개 집어 먹었고요. 오늘은 도저히 집에서 뭘 만들어 먹을 여력이 없어서 오는 길에 집 앞에 빠바에서 샐러드 사왔어요. 저는 파리바게뜨 샐러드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그중에서도 이게 로스트 치킨 샐러드인데 이게 제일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녁 먹고도 사실 집이 좀 더러워서 빨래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돼서 오늘은 밥을 안 해 먹고 이렇게 간단하게 호두과자랑 샐러드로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밥. 원래는 몸에 안 좋게 되게 많이 먹는데 요즘 몸이 나빠진 게 너무 급격하게 느껴져가지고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적어도 혼자 있을 때만큼은 클린하게 먹어보자. 일반 그렇다고 해서 막 다이어트식은 아니더라도 좀 깔끔한 반찬이랑 밥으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도 사과랑 비피더스 챙겨갈 거예요. 아침 운동을 가는 건데 아직은 겨울이긴 한가 봐요.
일부러 일부러
왜냐면 나는 면만 먹으면 되거든? 아니. 그래도 밥만 먹으면 딱딱하지 않을까? 영상이야? 응. 응, 맛있어.
얼마나 오셨어요?